네.
이천사 년도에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돈을 모아가지고
네. 네.
네.
그 앨범을 냈습니다. 이분이
네.
네.
이천사 년도에 첫 일집 앨범이 나왔어요. 그 사랑했기에 그 국상현
음. 네.
어.
씨가 작사 작곡을 했죠.
그때 당시 국상현 씨를 워낙 후배 가수를 통해서 이제 세 곡을 받았어요.
예. 아, 국상현 씨한테.
사랑했기에 사랑의 불씨 스쿠비 해가지고
제가 그 노래를 이제 그냥 제
예. 예.
프로그램에서.
프로그램에서 틀음 이렇게 이제 선곡하면서 깜짝 놀랐어요.
예. 어. 음. 음. 예. 음.
와, 진짜 노래 잘한다.
예.
그리고 그런 감성을, 감성 표현이 아주 잘 돼 있더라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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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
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있지만 노래 잘하는데 감정이 훨씬 묻어 있는 이런 그 가수는 그렇게 또 많지가 않거든요.
그, 음.
네.
국상현 씨가 발라드 느린 곡을 작곡을 잘해요. 그 사람도 국상현 씨가.
아, 곡 잘 쓰대.
그때 당시 이
네.
그 국상현 씨의 천년의 같은 그
곡은 참 좋았었어요.
네,
아주
예, 예, 그 노래도
네, 그렇죠.
유명하지 않, 그 유명하지 않았습니까?
좋아요. 예, 맞아요.
그것도 느린 곡이잖아요.
음.
좀 더 밀지 그냥.
예, 국상현
<laughs>
네.
씨가 그런 노래를 그래서 사랑했기에 한번 들어볼까요?
네.
할게요. 오늘 안 부르려고 했더니 어,
어, 지열진인데 그 이천사 년도면은 지금으로부터 거의 거의 십오 년 전이네.
십오 년 전에. 네, 네.
그 십오 년 전에 첫 예, 예, 일집 앨범을 냈네요.
네, 음반을 네, 말, 네, 말, 만들게 됐어요.
예, 아 진짜.
틀어볼까요?
예, 한번 한번 해가지고 블루투스 돼 있습니까?
네.
어, 블루투스 돼 있네. 와, 이거 뭐 완전히 스테레오로 쫙 들어오네요.
네.
스테레오로 쫙 들어옵니다. 여러분 보, 들리시죠? 스테레오가 쫙 들어와요. 야, 이거.
그래, 날 떠나 행복할 수 있다면 떠나요. 잠시 그대를 떠나 보내는 것만 알아요. 사랑했기에 사랑했기에 그대를 떠나 보내는 거야. 미워할수록 가슴이 저려오니까 이제 편히 가세요. 당신의 뜨거운 눈빛 너무나 그리울 거야. 그대여 한 번만 안아주세요. 또 다른 누굴 만나서 사랑할 수가 없어요. 그댈 정말 사랑했기에 G마이너로 가봐. 사랑했기에 사랑했기에 그대 떠나보내는 거야. 미워할수록 가슴이 저려오니까 이젠 편히 가세요. 당신의 뜨거운 눈빛 너무나 그리운 걸 그대여 한 번만 안아주세요. 또 다른 누굴 만나서 사랑할 수가 없어요. 그댈 정말 사랑했기에 당신의 뜨거운 눈빛 너무나 그리운 걸 그대여 한 번만 안아주세요. 또 다른 누굴 만나서 사랑할 수가 없어요. 그댈 정말 사랑했기에 그댈 정말 사랑했기에. 감사합니다.
음.
어우, 엄청 힘드네요. <laughs>
<laughs> 오래간만에 해가지고 그렇죠.
네.
아,
예.
어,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이, 주로 저희들이 무대에서 노래 부르잖아요. 그러니까
응.
맞아.
토크쇼 하면서 갑자기 마이크 잡고 노래하니까
아, 맞아.
이게 쉽지 않.
이게 또 앉아서,
아, 그리고 또
감정 몰입을 해야 되는데
어, 앉아서 노래 힘들어요.
앉아서 노래 부르는 게, 그러니까 여기는 토크쇼지 그 뭐야 음악 프로가 아닙니다.
어, 어,
예.
그런데 또 노래를 또 잘해야 되니까.
맞아.
그렇게 또 이해를 하시고 다른 가수들도 다 앉아서 노래했어요.
<laughs> 어우, 근데 또 많은 경험을 또 했습니다.
예?
네.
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국상현 씨 노래는 좀 어려운 감이 있어.
네.
<laughs> 내가 보기에.
네, 어려워요.
음,
락 발라드인데 이 노래도
아, 국상현 씨 노래, 아니, 천년에도 노래가
네.
어려워요.
어려워요. 그러니까 아무나 못 부릅니다.
근데 또 매니아들이 좋아해요.
그러니까 매니아들이 좋아해, 국상현이는.
네, 처음 나,
일단 곡을 잘 쓰니까.
아, 그러니까.
예,
처음 나왔을 때 이 노래를 이제 그 라디오 그 프로그램에 사연 읽어줄 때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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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
배경 깔아서, 깔아서 하시는 그 저기 피디님들이 좀 많았었어요. 이천사
어,
어,
년도에. 그래서 반응이 상당히 좀 그때 있었어요.
음, 음, 어.
그때 라디오 좀 다녔었거든요.
아, 라디오 다녔을 때?
예, 전북도 다니고 뭐 이렇게 좀 그 뭐 지역에는 다 다녀보고 했는데 다들 어, 노래는 참 좋고 연속곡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드라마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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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.
음,
그렇게 줄을 좀 닿아보려고 했더니까 힘들더라고요.
아, 네. 나는 그 진짜 나는 이 노래 처음 들어봐.
네. 아, 예.
나 자료조사하면서 사랑했기에 처음 들었어요.
아, 네.
야, 근데 이렇게 좋은, 아니, 그 국상현, 나는 국상현 씨 천년에도 나는 국상현 씨 인터뷰하면서 처음 들었거든.
음, 음,
아, 이런 노래가 왜 그렇게 안 알려졌는지 참 궁금해.
피알이 문제죠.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데 못 듣고 들을 만한 어떤 그 여건이 안 되잖아요.
피알이 문제야? 예. 음.
그래서 이제 묻혀있는 곡들이 정말 많습니다.
그래서 나는, 아, 진짜 국상현 씨, 국상현 씨도 참 아까운, 아까운 인재다.
음,
선생님도 작품 잘 쓰시는데
어.
네.
묻혀있는 곡들이 너무 많아요.
아니, 그렇게 나는 요번에 좀 이상한 게 뭐였냐면은, 요번에 기, 저, 김쌤 내가 그 와인 그 내가 뮤직비디오 가지고 네이버 티비에 올리지 않았습니까?
네, 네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요번에 천을 돌파했어요.
예, 예.
음.
그, 그 올린 지 얼마 안 됐거든.
예, 예,
한 몇,
네.
예,
사 개월인가 그래 됐어요.
네네.
예. 예,
그래서 딱 올릴 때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던데, 아, 노래가 너무 새롭고 신선하다.
예, 예.
근데 이 노래 처음 들어봐요 하면서 한
어,
네.
사람이 많은 사람이야.
어, 와.
그 들을 기회가 없어요.
그래서 나는, 야, 이 최진희 씨의 와인도 그 가수도 못 들어봤대.
예.
어.
그 가수가 누군지 아십니까? 그린 씨예요. <laughs> 그린 씨가 내한테 댓글 하는데 이 노래 너무 좋아요. 근데 이 노래 처음 들어요. 이런. 아, 근데 진짜 여기네.
아, 그만큼 많이 뭐 피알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죠.
어?
그럼 맞아요.
어,
그래서 아, 이거 와인이 지금 네이버 티비에서 천이 됐다는 것은 지금
음,
네.
많이 듣고 있다는 거거든.
어, 그렇죠. 네네.
내가 뭐 어디 뭐 돈, 돈 해가지고 뭐 풀어가지고 뭐 조회수 올린 것도 아니고 말이야.
네, 그렇죠, 그렇죠.
그냥 뭐 올려놨는데, 예, 들었는데 벌써 천이 올라갔어요.
<laughs> 그냥, 그냥 들었는데 그, 그렇게 들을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.
예? 그래서 나는 보니까 내가 지금 네이버 티비하고 유튜브에 같이 동시에 올리지 않습니까?
네.
어,
네이버 티비가 조회수가 더 많이 나와요. 내가 보니까
음.
오,
유튜브보다는. 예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네이버 티비, 네이, 예.
네이버 티비도 이제는 앞으로 좀 대세가 될 것 같아요.
네이버가 그래도 우리나라 검색창에서는 네이버가 일 위 아닙니까?
최고죠.
그렇죠, 맞아.
다음보다는 네이버가 일 위잖아요.
그쪽으로 선호를 많이 하고 많이 봐요.
예, 많이 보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앞으로, 어, 내가 이, 이걸 해가지고 바로 네이버에 올리겠습니다.
<laughs>
사랑했기에. 아, 나는 이 노래 너무 좋다고 봐.
네.
예? 아, 진짜.
좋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
아, 진짜. 근데 국상현이 작곡한 건 너무 어려워.
음,
맞아요.
듣기에.
아, 아,
네.
예?
근데 이제 곡 쓰는 솜씨가
예? 음. 그럼.
이 곡, 어, 이 곡을 자기가 스무 살 때 썼다고 그러더라고요.
좋아가지고, 어, 네, 네.
근데 내보고 부르라면 나는 깨어나도 못 부르는 것 같아.
예.
못 따라해요.
아니, 못 따라가.
<laughs>
이 감정이 감정, 진짜 감상용이야.
감상용이에요. 감상용이야.
진짜 감상용이야.
예, 예, 예. 요즘 애들 우리가 못 따라 하잖아요.
예, 그러니까 감상용이야.
똑같아요. 예, 발라드 노래 들으면 듣기만 좋잖아.
근데 이거는, 이거는 성인가요? 우린 케이팝 못 따라가잖아.
음,
네.
그죠? 렐렐렐렐렐렐 하는 거 못 따라가지만 이건 그래도 성인가요잖아요.
네. 예. 그때 당시 자기 스무 살 때 이 락 발라드를 만들었으니 뭐 <laughs> 앞서가는
예? 예.
야,
건 맞지 뭐.
그, 저 이천사 년도에 이제 이 노래가 나오고, 그 이천 지금 올해가 십이월 아닙니까?
네, 이천십구 년 십이월.
그러니까 딱 칠 년 전에, 칠 년 전에 이분이 그 제이십 회
음. 이천십이 년.
음.
대중문화연예대상에서 시상식을 받았어요. 시상식에서 신인 가수상을 받았습니다.
우와.
네, 이천십이 년도.
기억나십니까? 딱 십이월 달 지금 이맘때입니다.
네, 네. 네, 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때.
그때 나이가 마흔세 살입니다.
<laughs> 칠 년 전에, 칠 년 전에 어쩌면,
근데 왜 이렇게, 이렇게 늦깎이, 늦게 이렇게, 예,
그게 제가 그때는,
음,
신인 가수상 받았는지.
그때는 거의 강원도에서 활동을 다 해, 하다 보니까
예.
음,
서울의 문턱에 올라오기가 상당히 힘들었어요.
음. 음.
음.
그러다 보니까 정말
진짜 제도권에 진입하기가 진짜 힘들었겠다.
그럼, 맞아요.
힘들었고, 예, 힘들었고 그런 분들을 하고 이렇게 해서 어우 왜 너 같은 그러니까 허소영 씨 같은 사람이 왜 이렇게 묻혀 있는지 아깝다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참
고생했겠다. 예. 음.
음,
많이 계셔서 감사했어요.
어, 그럼, 그럼. 음.
그래서 그런 도움을 받아서 그런 상을 받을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
음. 음. 음.
음.
아, 정말 그때 제가 감동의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.